갑자기. 자.
우와, 원래 셀 수 있는 거예요?
<laughs> 네, 원래 얘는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. 안녕하세요, 자전거 총각입니다. 턴이라고 하는 자전거 회사의 제품입니다. 이 회사는 보통 접이식 미니벨로를 많이 취급하는 회사로 잘 알려져 있죠. 굉장히 비싼 모델부터 저렴한 모델까지 다양하게 나옵니다. 하지만 접이식만 나오지는 않아요. 국내 수입되는 모델이 다 접이식이어서 그랬지. 자, 그러면 얘는 어떤 모델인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. 바로 짜잔, 숏하울이라는 모델입니다. 이 모델의 최고의 장점은 무려 150kg까지 적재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어떤 모양인지 완벽하게 조립까지 다 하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조립해 봅시다. 자, 드디어 조립을 완성했습니다. 조립은 생각보다 되게 간단했어요. 앞에 mudguard를 조립하시고요, 바퀴를 끼우시고 페달을 끼우고 핸들만 조립했더니 다 끝났네요. 혹시라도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셨을 경우에 특별하게 어려울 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럼 이 제품 지금 보시는 느낌이 어떠신가요? 굉장히 길죠? 맞습니다. 이게 굉장히 길어요. 휠베이스가 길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감이 높아요. 왜 길게 만들었냐면요, 바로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인 길다란 rack이에요. 엄청나게 길죠. 그리고 막 구멍도 뻥뻥뻥뻥뻥 막 뚫려 있고요. 그리고 뭔가 얘를 세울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.
오,
갑자기. 자.
우와, 원래 셀 수 있는 거예요?
<laughs> 네, 원래 얘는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집에서도 이렇게 그냥 세워서 보관할 수 있게 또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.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 계셔서 <laughs> 잠깐 이렇게 한번 세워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제품은 굉장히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가지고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지금 이 제품은 제가 고객님과 상담을 통해서 몇 가지 액세서리들을 미리 구매를 한번 해봤는데요. 우리 고객님께서는 아이와 함께 자전거 라이딩을 계획을 하셨어요. 그래서 아이를 태울 수 있는 아이템들을 몇 가지 샀어요. 일단 얘는 클럽하우스 매드패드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얘는 사이드킥이라 그래가지고 아이의 발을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또 추가적으로 구매하셨고요.
얘는 보면 이건 휠 가드라고 해서요, 여기 이렇게 가리는 거예요. 발이 들어가거나 할 수 있어서 이 휠을 가리는 이 휠 가드이고요. 그리고 얘가 바로 가장 핵심 아이템입니다. 이 클럽하우스는 이 숏하울 모델 말고도 요 옆에 있는 전기자전거 퀵하울이라고 하죠. 퀵하울 모델에도 같이 설치가 가능합니다. 자, 요렇게 설치를 하는 건데요. 옵션 액세서리들까지 한번 다 완벽하게 장착한 후에 이 모델을 또 어떤 식으로 활용이 가능한지를 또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게요. 이 구멍에 맞춰서 볼트를 조립하시면 되는 거고요. 요 세팅은 아이가 좀 큰 아이가 탑승했을 때 앉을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한 거고, 작은 아이가 탈 때는 패드를 제거하시고 요 위에 또 유아용 시트가 있습니다. 유아용 시트를 장착을 하시면 되고요. 혹시라도 나는 유아용 시트를 썼다가 빼고 짐을 싣고 적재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에 또 적재함을 올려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끝난다고 하면은 당연히 이 제품이 매력이 없겠죠. 이 앞쪽에 이게 또 rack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BYB라는 모델도 이런 구성이었는데 여기에 커다란 rack을 설치해서 짐들을 또 실을 수가 있고요. 가방을 다룰 수도 있고요. 바구니를 다룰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얘는 뒤에 kickstand 구성 방식인데요. 얘를 요 가운데에서 스탠드를 세워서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가운데서 완벽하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스탠드를 또 구성을 할 수도 있고요. 너무나도 많은 구성품들이 있어가지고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없을 만큼 요 숏하울 그리고 이 옆에 있는 퀵하울, 이 제품들은 다양한 변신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자전거의 간단한 스펙사항을 한번 알아보도록 해볼게요. 일단은 기본적으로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8단 시마노 기어를 사용을 해서 언덕에서도 충분한 라이딩이 가능하도록 다 가려놨네. <laughs> 하나도 안 보이네. 알투스 기어를 사용했고요. 이 안으로 보이지 않지만 굉장히 큰 톱니를 사용해서요. 마지막 1단에서는 엄청난 기어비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언덕에서도 쉽게 주행이 가능합니다. 요런 부분들에도 액세서리들이 또 있어요. 엄청 많아요. 그 이야기는 그만큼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는 얘기죠. 이 자전거 하나로 다양한 변신 어떻게까지 해보실 수 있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경험해 보시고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혹시라도 본인께서 숏하울 또는 요 전기 퀵하울을 타고 계시면서 요렇게 꾸미셨다라고 자랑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면은 사진이나 영상 등을 제 핸드폰에 남겨주시면은 그것들도 한번 같이 나중에 영상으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많이 많이 자랑해 주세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바이바이.